네, 오늘의 pick은 삼 번. 음, 약간 IF 문제를 좀 다른 방식으로 푸는 그런 유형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번은. 그럼 저 식에서 x를 오른쪽에다 곱할게요. 오른쪽을 quotient rule 하는 것보다 왼쪽을 product rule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니까. 그리고 난 다음에 differentiate 하면 y plus x dy over dx는 fx. 그러니까 외국식으로 하면 저 식이 고스란히 나오겠죠. 계속 한국식으로 앞에 걸 먼저 하니까 네, 이런 식이 나옵니다. show that은 된 거예요. 자, B번은 그러면 지금 여기랑 여기랑 모양이 똑같잖아. 그치? 그럼 결국은 뭐예요? Y는 원 over x에다가 integration x의 minus one over two dx 이것만 하면 된다는 거야. 원 over two x의 이분의 일승 투 plus c. 네. 근데 x가 사일 때 y가 이, 이, 원 over four, 투 root four plus c. C가 얼마가 돼야 돼? 사가 돼야 되네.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정리를 하시면 y는 원 over x, 투 root x plus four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